포레스텔라의 인기 상승세가 멈출 줄 모릅니다. 올해 성공적인 해외 투어를 시작으로 예능 출연 그리고 다양한 공연을 통해 팬들을 만나고 있는 포레스텔라는 날이 갈수록 그 인기가 더해지고 있는데요. 포레스텔라의 무대를 보고 리액션하는 해외 팬들의 영상 또한 여전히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포레스텔라의 넬라 판타지아를 본 외국인들의 반응이 뜨거운데요. 영국에 사는 엔제이는 평소 다양한 리액션 영상을 올리는 유튜버입니다. 이미 포레스텔라의 다른 무대들을 보고 포레스텔라의 팬이 되었다고 말한 엔제이는 넬라 판타지아의 무대는 처음이라고 말했는데요. 노래 시작과 함께 강영호의 고운 목소리를 들은 엔제이는 깜짝 놀라며 믿기지 않는 듯한 표정을 보였습니다. 비현실적인 목소리에 엔제이는 뒤로 넘어갈 정도로 놀란 모습을 보이며 강영호의 목소리는 말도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목소리> 곧바로 이어진 배두 은의 목소리에도 엔제이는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배두 은만의 탄탄하고 깔끔한 목소리에 N.J.는 너무 아름답다고 말하며 잔뜩 몰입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N.J.는 포레스텔라가 이루는 환상적인 하모니에 눈을 떼지 못하고 그들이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다며 극찬했습니다. <웃음> <웃음> U Z4. How lucky can one, one guy be? That's sure making history. 무대를 다본 N.J.는 정말 감동적인 무대였다고 전하면서. 포레스텔라의 무대는 매번 최고라고 말했는데요. 특히 라이브로 이루어진 무대였다는 것이 너무 충격적이라며 그들의 무대는 항상 완벽하다고 전했습니다. That was impressive once again. We have what? We have yet to see one performance, one song where I'm like, yeah, I don't know. Everyone, every one, every video, every song, every performance is 그의 영상을 본 팬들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이 그룹이 가지고 있는 재능은 정말 미쳤어요. 그들의 음악적 능력의 다양성은 그야말로 놀랍습니다. 클래식이든 어떤 장르든 포레스텔라는 모든 것을 완벽하게 구현합니다. 이 놀라운 능력이 그들을 더 독보적이고 최고로 만들어줍니다. 아름다운 목소리와 완벽한 하모니, 포레스텔라는 저에게 최고의 크로스오버 그룹이에요. 첫 번째로 나왔던 가수 강영호는 포레스텔라 이전에 어떤 정식 보컬 교육도 받지 않았던 락 가수였다는 걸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의 원래 직업은 연구 화학자였고 아르바이트로 가수 활동을 조금 했을 뿐이에요. 정말 아름다워요. 저는 이 남자들을 사랑해요. 그들의 편곡 능력과 하모니는 정말 뛰어납니다. 이탈리아가 완벽하네요. 정말 아름다운 노래예요. 불가리아에 사는 티아도르 또한 다양한 음악에 리액션하는 영상을 올리는데요. 이전에 포레스텔라의 주스이 말라드 무대를 보고 큰 감동을 받았다는 티아도르는 이번 무대는 또 얼마나 대단할지 굉장히 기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무대가 시작되고 티아도르 또한 강영호의 천사 같은 목소리를 듣고 믿기지 않는 듯한 표정을 보여줬습니다. 티아도르는 포레스텔라의 무대를 보는 동안 한마디도 하지 못한 채 잔뜩 몰입한 모습이었는데요. 포레스텔라의 하모니에 푹 빠져 끝까지 숨죽이고 무대를 감상하던 그는 엄청난 하모니의 감탄사만 내뱉으며 놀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Oh 무대가 끝나고 티아도르는 자신이 지금까지 리액션했던 무대 중에 가장 아름다운 무대였다고 말했는데요. 포레스텔라의 무대를 보는 동안 It's one, if, if not the most beautiful performance I've ever reacted to. It, I mean, I was, I was just watching. I was, I was listening to all of this, and I was just transcended into a different, to a different space, if I may say, like. It, 특히 티아도르는 포레스텔라의 목소리를 천사의 목소리와 같다고 표현했는데요. 처음 강영호의 목소리를 듣고 마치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노래를 한것 같다고 말하며, 다른 멤버들의 목소리도 똑같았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들었던 하모니 중에 가장 아름다운 하모니였고 그들의 무대는 정말 마법 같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Like from the i got me from the beginning. Ever since like Kank started singing his angelic voice, it really felt like an angel was was opening the skies and it was coming down on earth and he was singing. And then the other angels, a n Joe Bay and a n Cole.

something incredible. That's an incredible experience to be reacting to Four Stella. Every time I react to them, I'm just I'm just left in I mean they send me to a different planet every time. I I just got to appreciate what those guys do. You got to appreciate what they do. Everybody, I mean, they're so great, they're so magical. Uh, this is a once in a lifetime type of group. Those four gentlemen are simply uh 그의 영상을 본 팬들은 넬라 판타지아는 여러 번 커버된 아름다운 곡인데요. 포레스텔라의 버전이 가장 화려해요. 그리고 강영호의 천사 같은 목소리가 가장 빛나기도 하면서 다른 멤버들 모두가 훌륭했습니다. 포레스텔라 덕분에 다양한 클래식 노래를 더 즐기고 있어요 라며 그의 반응에 공감했습니다. 나이지리아에 사는 스탈라는 포레스텔라의 무대를 처음 보게 되었는데요. 처음 강영호 목소리에 놀란 모습을 보인 스탈라는 베두네 부드러운 목소리에 다시 한번 크게 놀랐습니다. 무대가 시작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불구하고 스탈라는 자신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대단하다며, 그들의 목소리는 흠잡을 데가 없이 완벽하다고 말했습니다. 와우. <목소리> Honestly, I wasn't expecting that. that was so good. i was I was recovering from the first person singing and diving into the nest. I'm good, I'm shattered. I'll use the word. like this is splendid. I love his the texture of his voice. it's so it's so clear and very soothing and you know flawless. I just love how flawless the voice his voice sounds. Like, like like you know, like, 포레스 텔라의 하모니에 소름이 끼친 듯한 스탈라는 그들의 목소리에 울컥한 모습까지 보였는데요. 그들의 하모니를 듣고 미칠 것 같다고 말한 그녀는 너무 좋다며 노래에 푹 빠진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Wow. I'm losing it already, guys. This is just too much. I love it. I so much love this. Wow. They're giving me chills right now. What? <laughs> this is so good. This is really good. <laughs> 무대가 끝나고 스탈라는 노래가 너무 짧다며 진심으로 아쉬워하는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그녀는 포레스텔라의 무대를 보는 내내 마음이 차분해지고 좋았다며 그냥 완벽했다고 말했습니다. And I h a t e the f a c t t h a t This song ended quite early. quite fast. I wanted them to sing for like 20 to 30 minutes because this is really good. This was really relaxing. I love the energy. I love the The, the simplicity. I love how calming and how relaxing and soothing. This is magical. Like I love the organization of Forestella. This is like four people singing. We can't really tell because everybody is just giving in their best. There's no faults. There's no glitch. No dip at any point. Everything was just super flawless. This is, this is absolutely. Forestella라는 최고의 그룹을 탄생시켰던 Phantom Singer 2가 4까지 제작되어. 현재 방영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과연 어떤 새로운 크로스오버 그룹이 탄생해 전 세계를 놀라게 할지 많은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극적인이었습니다.